숲종이 친구들.
아이사진, 색지, 스팽글, 스티로폴폼, 반구, 목공풀, 가위풀 준비해요. 오늘은 아이들 사진과 함께 스노우볼을 만들어 볼게요. 사용할 반구를 검정 색지에 대고 라인을 따라 동그라미를 그려줄게요. 그려준 라인보다 조금 바깥쪽으로 동그라미를 오려줄게요. 동그랗게 다 오리지 말고 스노우볼의 받침 부분도 생각하며 오려줄게요. 이제 스노우볼 안에 배경을 붙여줄 건데요. 그려준 동그라미 라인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하늘색의 동그라미를 붙여줄게요. 이제 스노우볼 속에 들어갈 아이 사진을 오려줄게요. 전신이 다 나와 있는 사진도 괜찮고 영상 속의 아이 사진처럼 상반신 얼굴이 크게 나와 있는 사진도 좋아요. 사진의 아래쪽은 조금 동그랗게 오려서 스노우볼의 아래쪽에 딱 맞도록 오려줄게요. 오려준 아이 사진을 스노우볼의 배경 부분에 풀을 이용해 붙여줄게요. 배경에 스팽글을 붙여 눈 장식도 해줄게요. 처음에 동그라미를 그렸던 반구를 준비해요. 스푼을 이용해 스티로폴폼을 반구 안에 넣어주세요. 반짝이도 있으면 반짝이도 넣어줄게요. 반구의 바깥 라인에 목공풀을 발라줄게요. 목공풀을 바른 반구를 만들어 놓은 스노우볼 배경 위에 붙여줄게요. 꾹꾹 눌러 목공풀이 마르길 기다리면 스노우볼 완성!
숲종이 TV.